진짜 버튼이라 바로 못 알아먹고.
아, 오케이.
아니 근데 진짜 스톤님, 쿠마 언니, 록소빠 이렇게 세 명이 모이면 진짜 개웃김.
아, 진짜 터질 것 같아.
오케이.
세 명 보이면 터질 것 같아.
<laughs> 진짜 그냥 터짐.
버튼, 버튼.
This is monkey.
<laughs>
<laughs>
어, 피카츄 가, 피카츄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피카츄 가. 오케이, 피카츄, 피카츄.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어때?
아 진짜 개웃기네.
이 조합이면.
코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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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볼,
코볼, 코코볼.
저 자식 코코볼 아님?
코볼이.
코코볼 아님 이거?
코볼, 코볼.
아이, 코코볼.
<laughs> 코코볼 아닙니까 이거? 둠피 장인이래.
준비 장애인이면 보자.
코볼
<laughs>
개새끼.
미쳤다.
아, 둠피 장인이네. <laughs>
장애인이면 보자.
둠피 승률 0펀. 잠깐만. 놀래라.
어?
아니, 잘 봤어. 오. 오케이.
아, 정신사나워 하지마.
가자.
<laughs> 정신사납다고.
오, 야, 우리 체력이 왜 이렇게 높아요?
이거 그거네.
아 이게 완전 야, 야,
그거네. 아.
뭡니까, 이거?
미안, 미안, 나도 몰랐어. 나도 몰랐어, 미안.
아, 나 진짜 뭐하냐.
뭡니까, 이거?
야, 나
어쩐지 체력이 갑자기 높더라.
나도 갑자기 아나 400이라서 놀랐다.
안심해 해야지.
우후! 우후!
아니, 아니.
아니, 근데 여기서 윈스턴 개사기인데.
우후! 우후!
<laughs> 여기서 윈스턴 진짜 개사기인데.
우후! 우후!
날아다니네, 저분 날아다니네.
우후! 우후! 몽키!
<laughs>
잔다, 잔다.
오, 야, 이거 날라다니는 막 재미가 쏠쏠하구만.
아, 구다원 정말.
살려, 나 살려, 살려, 살려. 아씨.
세 명인데 어떻게
아, 이 새끼
한 놈만 뚜까 팬다.
살려.
나만 몰아.
한 놈만 뚜까 팬다.
나만 몰아, 이 새끼들.
어야, 한 놈만 뚜까 팬다.
너만 보인단 말이야.
아니, 님들아, 화물을
아하!
겐지,
막던지. 얘네 화물 안 밀어.
화물 막고 있습니다. 화물
아니, 얘네 화물
안 밀어,
막고 있습니다.
안 밀어.
쟤 안 밀어.
오!
겐지,
겐지, 내가 겐지 자식 잡아줄게.
겐지,
겐지 자식 내가 잡아줄게.
아야!
윈스턴 커밀로, 윈스턴 커밀로.
겐지 자식. 오케이.
이렇게.
오케이. 가자.
가라, 가라, 가라.
저분 어제 방금 사과 먹는데.
어!
망해.
어!
가라, 윈스턴.
오케이. 아, 잡아. 일로와, 일로와, 이것들.
얘 잔다, 얘 잔다, 얘 자요, 얘 자요.
어디야? 임마, 빡쳤어, 빡쳤어.
어, 잠깐만, 이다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야, 잠깐만. 야, 금리빨 한다. 다 뚫어.
야, 우리 순간이동기, 우리 순간이동기, 우리 순간이동기.
야, 갔대요. 갔대요. 야, 니 일로와. 한 놈만 뚜까 팬다.
이만,
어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
어. 호호호호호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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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오호, 오호. 어야, 아, 미안하다. 오야.
아, 겐지 이 새끼 나만 물어, 자꾸.
이 코코볼 자식. 빠세, 임마. 아, 잠깐만. 야, 홈런 당한다.
방글라데시, 방글라데시!
방글라데시?
방글라데시!
이 자식.
야, 투필피, 투필피.
파멸 썼어. 도망간다, 이거. 저 도망가는 거 아닌가?
아야, 우리 순간이동기 우리 순간이동기, <laughs> 우리 순간이동기.
죄송, 죄송, 죄송.
오케이, 다 떨궈버린다. 금방진 것들. 둔피 자식.
가라!
둔피 어딨어, 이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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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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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준비, 킹,
잘랐어, 잘랐어, 잘랐어.
아, 우리 순간이동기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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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내가 살려줄게. 뭐야, 이거, 겐지 뭐야?
킹 트래킹, 트래킹, 트래킹.
우후!
오버트랙 뒤에!
우후!
트래킹.
우후! 리퍼 딴다, 내가. 리퍼 자식 내가 딴다.
카운트 힘들어, 제발.
야, 자, 자, 트레, 자, 트레다. 아.
이렇게.
내
오케이, 트레 잘랐어, 트레 잘랐어.
나이스, 나이스.
내 기분을 알겠느냐?
저 나 해킹 당했어, 얘. 야, 솜브라 짱이겠는데.
가라! <laughs> 가라!
몽키! 몽키! 웃기기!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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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오케이, 아나만 뚜까 팬다.
맞다, 맞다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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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잠깐만, 저 좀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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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아, 잠깐만, 자리야 빨개짐, 자리야 빨개짐.
리퍼 죽여버려. 잠깐만.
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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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
오케이, 하나, 진짜, 진짜 죽여버려, 죽여버려.
오케이, 좋아.
<laughs>
자리야 킹, 자리야 킹, 자리야 킹.
빠세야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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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빠세!
어, 나이스.
야, 야, 어딨어, 이거?
야, 토르비욘, 토르비욘, 토르비욘 포탑, 토르비욘 포탑.
야.
솜브라 킹, 솜브라 킹.
야. 손봐, 일로와.
나이스.
그 다음 손님. 잠깐만. 그 다음 손님, 어디가, 임마, 어디 갔어?
저 뒤인 것 같은데?
자리야 킹.
야, 리퍼 어딨냐?
이 꿈방지 자식. 야, すみません、すみません. 리퍼한테 깝치면 안 돼요.
아, 야, 진짜 스미마생.
<laughs>
가라, 원숭이! 원숭이 가라!
안 돼. 언제 간다.
원숭이 go! 원숭이 go!
언제 간다.
원숭이 go! 원숭이 go!
오호.
나 궁 있다, 궁 있다, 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.
야.
아, 씨발.
이 죽여야 돼, 죽여. 안 돼. 이러지 마세요.
망했다, 야, 망했다, 망했다.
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잠깐만. 저 힐 가능합니까? 살려. 우리 아나 괴롭히지 마.
아, 순간이동기 쓸걸.
아! 씨!
우리 아나 괴롭히지 마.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와, 지렸다, 지렸다, 지렸다.
안녕.
아, 지렸다, 지렸다.
와, 일로 와.
야, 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.
이 절로 가. 아, 안 날려줘, 안 날려줘, 안 날려줘.
바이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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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킹. 바이킹, 바이킹. 잠시만요, 저.
야, 여기 포탑, 포탑, 야, 포탑 체력 봐. 저 여기. 여기, 일로 들어와, 일로 들어와, 일로 들어와. 안 돼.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
아, 잠깐, 뭐, 맞췄는데, 저거.
안 돼.
뭐야, 뭐야, 뭔 일이야.
안 돼. 아파윤. 안 돼.
아니, 아, 그만 먹어, 자리야, 새끼야.
다 비켜.
다 비켜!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포탑 너무 아프다, 저거.
다 비켜! 다 비켜!
겐지 한 대, 겐지 한 대.
아, 씨.
다 비켜! 다 비켜!
오, 나이스.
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아, 잠깐만, 나 잔다, 나 잔다, 나 잔다. 아, 씨, 뭐 잘못 던졌어.
아이고야.
저희 힐 없어요.
오빠 저 죽여요.
저희 힐 없어요.
브레이킹.
알아서 살리세요.
오케이. 야, 이 heal pack 내 거대.
<laughs> 잡았다.
Heal pack 내 거대.
<laughs>
솜브라가 내 heal pack 먹었대.
아니, 스턴이 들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솜브라 해킹해가지고.
솜브라가 먹었어.
<laughs> 웃기네.
까비, 까비.
어, 나 왜 들어온 거지?
잠깐만.
아, 잠깐만, 아, 힐 밴 먹었네. 아, 씨.
근데 윈스턴 나쁘지 않군.
<coughs> 여기 윈선 개사기임.
나쁘지 않군.
윈선 안 죽어, 여기서.
<laughs> 야, 이 자식, 사람 때리지 마라.
<laughs> 뽕 맞으면 더 안 죽어.
야, 나 궁 있다.
오케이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잠깐만. 저기 가려면 일단 어그로가 필요해. 해킹부터, 해킹부터, 해킹부터.
방글라데시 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, 싹 다 해킹, 싹 다 해킹.
뒤쪽에 겐지, 뒤쪽에 겐지 조심.
포탑, 포탑. 안 돼.
야, 얘들 해킹, 얘들 해킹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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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우리가 훨씬 불리한 것 같구만.
<laughs> 뭘 오케이야, 근데.
오케이. 우리가 훨씬 불리한 것 같구만, 이거. 박자는 너무 특이해. Turn up.
아, 나 진짜 이거.
오케이, 비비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잠깐만.
어휴! 졸로가! 졸로가!
아, 우리 팀 자리야 너무 그게 안 들어와.
아.
그게 안 돼.
야.
자리 해킹, 자리 해킹, 자리 해킹.
안 돼! 니가 나 죽는다. 하나만 뚜까 팬다.
야, 누구 해킹? 쟤 누구 해킹?
하나만 뚜까 팬다.
자리 해킹, 자리 해킹. 자리 궁 있다. 님들 자리 궁 있다.
하나만 뚜까 팬다. 하나만 뚜까 팬다. 아, 나 잔다. 나 자요.
망했다.
야, 와, 잘 재우네. 일로와, 일로와. 다 뚫어와, 다 뚫어와. 혼자 지금 신세계 찍고 있습니다, 지금.
<laughs>
다 뚫어와. 나 금리빨 한다.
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나 금리빨, 아, 야, 금리빨 죽는다, 금리빨 죽는다.
있어.
나 전당판도 아님.
<laughs> 자.
<laughs> 금리빨 안 돼.
<laughs>
<laughs> 아, 금리빨 안 되리.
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. 야, 솜브라 궁 있다.
오케이.
리퍼도 궁 있다, 리퍼도 궁 있다.
오케이. 아나를 죽여야 돼. 아나를 죽여야 돼, 이 자식. 안 돼. 아, 야, 이거 가버린다, 이건. 와우. 딜이 완전 쌈박하게 들어왔어, 이거. Turn up 해야 해. Turn up.
좋았어. 안돼. 이 자식.
시봉이 이겼네.
야, 이거 포탑이 너무 사기다.
겐지 했어.
오케이.
힙에 4명.
오, 야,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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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용광로는 못 피한다.
나 궁 써.
야, 손가락 궁 쓴다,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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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해킹 했어, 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.
오케이, 오케이.
보호막 할까? 순간이동기 할까?
보호막, 보호막.
아, 님들 여기서 좀 살려주세요. 아.
저, 못 살려줬어.
뒤에 솜브라랑 겐지.
순간이동기 할걸 그래도.
걱정마, 내가 있어! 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야.
아, 손가락 개재밌는데?
오, 헐.
겐지킹.
야, 아나.
뒤로 빠져봐요, 뒤로 빠져봐요.
어, 형이. 안 돼. 다 뚫어, 다 뚫어. 안 돼. 절로 가. 야, 지렸다, 지렸다. 야, 지렸다.
요.
와, 잘했다. 잘했다, 이거 잘했다. 잘했다.
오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.
와, 지렸다, 이거. 에이. 아, 여기 자리야가 있잖아.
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. 나 궁 있다.
오케이. 일로 와. 일로 와.
때려, 때려, 그냥 때려, 그냥 때려.
일로 와, 일로 와.
아파, 아파.
오야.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오케이. 포탑만 지킨다. 아, 포탑이란다. 화물만 지킨다. 오, 나이스.
야, 누가 딸피야, 누가 하면 딸피인데?
겐지, 겐지. 땄어, 땄어.
이 자식. 자리야 자식. 내가 죽인다. 다 뚫어, 다 뚫어. 오케이. 그만 이 자식들.
아, 재밌다.
야, 자리야, 자리야.
안 돼. 야, 폭탄 날라온다, 폭탄 날라온다.
망가.
오케이. 다 찢어, 다 찢어버려, 다 찢어버려.
야, 안 왔다, 안 왔다, 안 왔다.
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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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
지금 지진 중이야. 자리야, 자리야 잡아, 자리야. 자리야 잡아, 자리야 잡아버려, 저거. 오.
여기 나쁜 놈아.
다 졸로 가. 졸로 갔다, 이은. 졸로 갔다, 이은.
아, 빡쳐.
졸로 갔다, 이은.
안 돼, 우리 보호막 생성기 부서진다.
야, 완전 뚜까 패고 있는데. 야, 내 방벽도 완전 떨어진다.
아, 우리 보호막 생성기 부서졌다.
지금 내가 계속 지키고 있어요.
나이스, 잘했다. 아, 나 죽었다.
안 돼.
나 곧 공차.
안돼. 야, 안돼.
선생님 버텨, 선생님 버텨.
오!
나 공이다, 나 공이다.
아, 궁 쓸 수 있었는데.
방금 방금 오케이, 다 해킹, 다 해킹, 다 해킹!
아무도 없어, 우리 팀이.
망했네.
오케이, 간다. 마지막 공격이다. 이거 와!
나이스!
와!
포탄만 지지면, 포탄만 지지면 돼.
나 가다 수면 맞았는데 누가 깨워줬어. 아, 진짜 제발 막자, 제발 막자.
김모치 몇 번 쓰는 거야? 김모치 몇 번 쓰는 거야, 이거?
제발 막자.
열심히 포탑 때리고. 어야, 초과열이다, 초과열.
야, 겐지, 겐지 딸피, 겐지 딸피, 겐지 딸피.
아야, 이거 자리야가 오바야. 아야, 이거 오바야, 이거 뭐야.
안 돼, 잠깐만, 잠깐만.
근데 이때는 메이를 넣어야 된다. 아니다. 나 윈스 한다.
<laughs> 선생님, 무빙 개오죠, 무빙 개오죠.
<laughs> 야, 둠피스 완전 날라댕겨. 둠피스야.
아, tum피야 막자, tum피야 들어가야 돼.
둠피야 들어가야 돼. 아이고.
아.
아, 괜찮아.
까비.
재밌었다. 재밌어, 재밌었어.
아, 진짜 아깝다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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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재밌었으니까 괜찮아.
와.
트리플 봅시다.
와.
오.
와.
겁나게 째끼라고 됐네.
야.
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흔들어 째껴줘야 되지 않습니까?
<laughs>
선생님, 부들부들해, 부들부들해.
<laughs> 원래 이게 흔들어 째껴줘야지.
힘들어, 제끼야.
되게 웃기네.
아, 개웃기네.
예.
와, 야, 5만을 막았어. 미친 거 아니야?